지난주 동네 카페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친구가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요즘 밤마다 돼지감자차 한 잔 마시고 자는데 아침에 화장실 가면 정말 시원해져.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들었어요. 또 무슨 건강법이겠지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 친구가 계속 말하는 거예요. 정말이야. 몸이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 부종도 줄어들고 소변량도 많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 그런데 이 친구는 평소에 변비와 부종으로 고생하던 분이에요. 몇 년 전부터 계속 약국에서 변비약 사 먹고 다리가 자주 붓는다고 하소연하던 분이었거든요. 그런 분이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신기했어요. 정말 돼지 감자가 그렇게 좋아? 응, 처음엔 나도 반신반의했는데 일주일 정도 해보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 어떻게 달라졌는데? 우선 변비가 많이 나아졌어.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덜 붓고 다리도 가벼워. 진짜 그냥 차만 마시는 거야? 응, 자기 전에 한 잔씩 따뜻하게 해서 마셔. 맛은 어때? 처음엔 좀 이상했는데 지금은 괜찮아. 그 친구 말을 듣고 나서 집에 와서 계속 생각해 봤어요. 돼지 감자라는 게 도대체 뭘까? 그냥 감자 같은 건가? 아니면 정말 특별한 게 있는 걸까? 궁금해서 여러 가지를 찾아봤어요. 돼지 감자에 대한 정보도 찾아보고 실제로 드시는 분들의 후기도 읽어보고 과학적인 근거도 알아봤어요. 그 과정에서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됐어요. 돼지 감자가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건강식품이라는 거려. 생각해보니 저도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저녁이 되면 다리가 무겁고 화장실도 시원하게 안 나오고 이런 증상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혹시 이런 것들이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몸은 매일 노폐물을 만들어요. 음식을 소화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부산물이 생기거든요.
이런 노폐물들은 대부분 신장과 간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돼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배출 기능이 점점 떨어져요. 젊었을 때는 별로 신경 안 썼는데 60대가 넘어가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무겁고 얼굴도 자주 붓고 소변도 시원하게 안 나오고 이런 증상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돼지 감자가 이런 문제들을 도와줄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과연 어떤 원리로 우리 몸에 도움을 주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로 자기 전에 먹으면 다음날 아침이 달라질까요? 저는 반신반의하면서도 한번 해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돼지 감자차를 주문했어요. 생돼지 감자를 사서 직접 말려서 차를 만들까도 했는데 처음이니까 시판용으로 시작해보기로 했어요. 며칠 후 돼지 감자차가 도착했어요. 갈색빛이 도는 작은 티백들이 들어있더라고요. 냄새를 맡아보니까 특별한 향은 없었어요. 그날 저녁 자기 전에 첫 번째 돼지 감자차를 마셨어요. 뜨거운 물에 티백을 넣고 5분 정도 우려낸 다음 천천히 마셨어요. 맛은 생각보다 담백했어요. 쓰지도 달지도 않고 그냥 구수한 맛이었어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평소보다 일찍 눈이 떠졌어요. 그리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졌어요. 평소보다 소변량이 많은 것 같았어요. 이게 돼지 감자 때문인가? 확실하지는 않았지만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하루로는 확신할 수 없으니까 계속 해보기로 했어요. 이틀째, 사흘째 해보니까 확실히 변화가 있더라고요. 아침에 화장실 가는 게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리고 얼굴 부종도 조금 줄어든 것 같았어요. 이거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신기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더 확실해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화장실도 시원하게 다녀오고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았어요. 와, 정말 신기하다. 친구가 그렇게 좋다고 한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어요. 오늘은 이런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보려고 해요. 제가 직접 알아본 내용과 실제로 경험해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돼지 감자가 정확히 무엇인지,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왜 자기 전에 마시는 게 좋은지, 실제로 어떤 효과를 느낄 수 있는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겠어요. 혹시 요즘 몸이 무겁다고 느끼거나 배출이 시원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돼지 감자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돼지 감자는 사실 감자가 아니에요. 정식 이름은 뚱딴지라고 하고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이에요. 생김새는 생강처럼 울퉁불퉁하고 색깔은 감자와 비슷해요. 맛은 아삭아삭하고 단맛이 조금 나요. 이 돼지 감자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이 바로 이눌린이라는 거예요. 이눌린은 수용성 식이섬유의 일종인데 우리 몸에서 정말 특별한 역할을 해요. 일반적인 음식은 위에서 소화되지만 이눌린은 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장까지 가요. 그리고 장에서 유익한 세균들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이걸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는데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장내 유해균은 줄이고 유익균은 늘려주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소화가 잘 되고 배변 활동도 원활해져요. 실제로 변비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돼지 감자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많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눌린의 역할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장에서 이눌린이 분해되면서 단쇄지방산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이 단쇄지방산이 우리 몸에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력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돼지 감자를 꾸준히 먹으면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성분은 칼륨이에요. 돼지 감자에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칼륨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몸의 나트륨 농도를 조절해주기 때문이에요. 요즘 사람들은 짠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라면, 찌개, 김치, 젓갈류 이런 걸 자주 먹다 보면 나트륨이 과다하게 쌓여요. 나트륨이 많으면 몸이 붓고 혈압도 올라가고 피로감도 쉽게 생겨요. 그런데 칼륨은 이 나트륨을 소변을 통해서 밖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해요. 이걸 이뇨작용이라고 하는데 몸에 쌓인 불필요한 수분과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거예요. 특히 자기 전에 돼지 감자를 먹으면 수면 중에 신장 기능이 활발해지는 새벽 시간대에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해요. 그래서 아침에 화장실에 가면 평소보다 소변량이 많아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거죠. 저도 실제로 경험해 봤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돼지 감자차를 마시고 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면 확실히 달랐어요. 얼굴 부종도 줄어들고 다리도 덜 무겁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운 느낌이었어요. 처음엔 우연인가 싶었는데 며칠 계속 해보니까 분명한 차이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로 돼지 감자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이눌린이 장에서 당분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막아줘요. 특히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중장년층에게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혈당이 급변하면 우리 몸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산화 스트레스도 증가해요. 그런데 돼지 감자가 이런 걸 예방해 주는 거죠. 그리고 돼지 감자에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요. 베타카로틴, 비타민C 같은 성분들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활성산소는 노화의 원인이 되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돼지 감자를 꾸준히 먹으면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정리해보면 돼지 감자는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진 식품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장 건강, 나트륨 배출, 혈당 조절, 항산화 작용까지 우리 몸에 필요한 기능들을 골고루 갖추고 있어요. 특히 자기 전에 돼지 감자차를 마시는 습관은 밤사이 몸의 정화 작용을 도와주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왜 하필 자기 전일까요? 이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우리 몸의 신장은 밤에 더 활발해져요. 특히 새벽 시간대에 노폐물 배출 기능이 최대가 돼요. 그래서 자기 전에 돼지 감자를 섭취하면 수면 중에 이 성분들이 몸 전체로 퍼지면서 신장의 배출 기능을 도와주는 거예요. 또한 밤사이에는 소화기관도 쉬면서 회복하는 시간이에요. 이때 이눌린 같은 성분이 장내 환경을 정화시켜주면 다음날 아침 배변 활동이 더 원활해지는 거죠. 실제로 돼지 감자차를 드시는 분들이 아침에 화장실이 시원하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돼지 감자에는 칼륨이 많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 이눌린이 장에서 가스를 만들어내기도 해서 배에 가스가 차거나 설사를 할 수도 있거든요. 저도 처음에 너무 진하게 우려서 마셨다가 다음날 배가 아팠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연하게 시작해서 점점 진하게 만들어 마셔요. 돼지 감자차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시중에서 파는 돼지 감자차를 사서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돼요. 보통 티백 하나에 200ml 정도의 물을 넣고 3분에서 5분 정도 우려내면 돼요. 너무 오래 우리면 쓴맛이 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하시는 게 좋아요. 생돼지 감자를 직접 말려서 차를 만들 수도 있어요. 돼지 감자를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 말린 다음 끓는 물에 넣고 끓이면 돼요. 이 방법이 더 진한 맛을 낼 수 있지만 번거롭기는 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시판용 차로 시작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마시는 시간도 중요해요. 너무 늦게 마시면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이 깰 수 있으니까 자기 1시간 전 정도에 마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 뜨겁게 마시지 마시고 적당히 식혀서 마시세요. 뜨거운 걸 마시면 잠들기 어려울 수 있어요. 돼지 감자는 1년 내내 구할 수 있어요. 봄에 심어서 가을에 수확하는데 요즘은 저장 기술이 좋아져서 언제든 구입할 수 있어요. 온라인에서도 쉽게 살 수 있고 건강식품 전문점에서도 판매해요. 구입하실 때는 유기농으로 재배된 걸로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 오래된 것보다는 신선한 걸로 선택하세요. 이렇게 돼지 감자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알아봤는데 정말 놀라운 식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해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최소한 일주일은 꾸준히 해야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저는 이제 한 달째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가장 확실한 변화는 배변 활동이 원활해진 거예요. 예전엔 이틀에 한 번 정도 화장실에 갔는데 지금은 매일 자연스럽게 갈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벼워요. 예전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고 몸이 무거워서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특히 다리 부종이 많이 나아졌어요. 저녁에 양말 벗으면 양말 자국이 깊게 패이곤 했는데 요즘은 그런 일이 거의 없어요. 소변량도 확실히 늘어났어요. 아침에 화장실에 가면 평소보다 더 시원하게 나와요. 그리고 색깔도 더 맑아진 것 같아요. 이런 변화들이 하루아침에 온 건 아니에요. 처음 일주일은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았고 오히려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돼서 밤에 잠이 깨는 일도 있었어요. 하지만 몸이 조동하면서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이제는 밤에 한 번 정도 화장실에 가는 게 자연스러워졌고 그 덕분에 아침이 정말 상쾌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모든 사람에게 다 맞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제 친구 중에 한 분은 신장이 약해서 의사 선생님이 칼륨 섭취를 제한하라고 하셨대요. 그런 경우에는 돼지 감자를 함부로 먹으면 안 되겠죠. 또 어떤 분은 위가 예민해서 돼지 감자를 먹으면 속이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개인차가 분명히 있으니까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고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기존의 신장 질환이나 당뇨, 고혈압 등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칼륨이 많은 식품이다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건강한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건강관리법이에요. 특히 중장년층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배출 기능도 예전 같지 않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돼지 감자는 자연스러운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해요. 오늘 돼지 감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처음 친구한테서 들었을 때는 그냥 민간요법 정도로 생각했는데 알아보니까 정말 과학적 근거가 확실한 건강식품. 가장 중요한 건 배출이에요. 아무리 좋은 걸 먹고 잘 자고 운동을 해도 몸 안에 쌓인 노폐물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않으면 건강할 수 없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배출 기능이 점점 떨어져요. 젊었을 때는 별로 신경 안 썼는데 60대가 넘어가니까 확실히 체감이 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돼지 감자는 정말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배출을 도와주고 몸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죠. 하루의 마지막에 마시는 따뜻한 돼지감자차 한 잔. 그 한 잔이 밤사이 우리 몸을 정화시켜주고 다음날 아침을 상쾌하게 만들어줘요. 몸이 가벼워지고 얼굴 부종도 줄어들고 배변 활동도 원활해지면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요. 저는 이제 돼지감자차 없는 저녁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루틴이 됐어요. 매일 밤 차를 우리면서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는 마음으로 몸을 돌보는 시간이 참 소중하게 느껴져요. 물론 개인차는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맞는 건 아니고 몸 상태에 따라서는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어요. 신장이 약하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 보세요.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무리하지 말고 소량부터 천천히 늘려가는 게 중요해요. 우리 몸은 급격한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변화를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건강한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방법이에요. 특히 요즘 몸이 무겁다고 느끼거나 배출이 시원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건 돼지 감자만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규칙적인 운동도 하고 균형 잡힌 식사도 하고 충분한 수면도 취하고 이런 기본적인 건강 관리와 함께 돼지 감자를 보조적으로 활용하는 거죠. 건강은 하나의 방법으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좋은 습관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돼지 감자는 그 중에서도 특히 배출과 정화에 도움을 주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돼지 감자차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 몸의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세요. 분명히 놀라실 거예요. 몸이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구나. 이렇게 시원하게 배출될 수 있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작은 관심과 꾸준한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내죠. 돼지 감자도 그런 작은 시작 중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 밤 돼지 감자차 한 잔 어떠신가요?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돼지감자 경험담이나 다른 건강 관리 방법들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노산지혜에서 앞으로도 우리 나이에 꼭 필요한 건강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노산지혜였습니다.